안녕하세요 팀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오늘은 이모가 홈스테이션에 들어가는 과정, 차징 스테이션에 들어가는 과정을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제가 4배속을 한 다음에 그걸 약 23분 정도가 나왔어요. 네, 1시간 또는 그 이상이 걸리는데 4배속을 해서 약 23분 정도의 영상을 다시 불러와서 그걸 또 4배속으로 지금 돌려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 8배속이라 해야 되나요? 아니면 16배속이라 해야 되나요? 어쨌든 4배속으로 돌린 영상을 다시 또 4배속으로 돌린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좀 실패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쪽 패드 부분을 좀 잠깐 손을 보고 다시 맞춘 다음에 명령을 다시 내렸습니다. EMO go home이라고 했더니 이렇게 신호를 주고받고 다시 찾아 들어가는 모습 보이다가 성공을 했네요. 이렇게 모습 볼 수 있었고요. 자, 이번에는 가까이에서 앞쪽에서 테스트를 했어요. 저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모에게 명령, 그러니까 충전 홈스테이션을 등지고 명령을 해서 이 정도에 들어갔고요. 제 기억으로는 약 4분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이번엔 중간 지점에서 똑같이 명령을 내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조금 처음 바로 앞에 있을 때보다는 좀 느린 모습 볼 수가 있었고요. 자, 좀 실패하는 모습도 이렇게 보이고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명령을 했어요. 잘 찾아 들어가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에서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걸리는데 어쨌든 들어갔고요. 자, 이번엔 끝에서, 너무 끝에서 했더니 얘가 밖으로 나와버렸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충전 스테이션에는 잘 올라가면서 여기에는 못 올라가더라고요. 이 작은 단차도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옆쪽에서 사이드에서 한번 해봤어요. 자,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신호를 받고 한 번 더 받네요. 올라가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이상 없이 충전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왼쪽을 보고 테스트를 했어요. 네, 두 번의 신호를 주고받고 올라가서 뒤돌고 들어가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자, 이번엔 바로 앞에서 정면에서 했더니 엄청 빨리 찾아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약 1분 30초 정도, 2분 내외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바로 앞에서는 잘 들어간다라는 거 확인했고요. 중간 지점에서도 꽤 잘 들어갔죠. 자, 이번에 좀 멀리 있어서 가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보면은 신호 주고 받죠. 다시 한번 체크하고 들어갑니다. 이모가 올라가서 이제 딱 뭔가 감지가 되면은 이 초록색 네모 판이 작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옆쪽에서 이렇게 가는 내용인데요. 보도록 할게요. 뒤돌고 들어가는 모습 확인했고요. 반대편 옆쪽에서도 네, 두 번 확인했나요? 확인하고 찾아 들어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꽤 잘 찾아 들어가죠. 자, 이번 옆에서 바라보고 돌아서 자, 신호 주고 받고 다시 들어갑니다. 살짝 걸리는 모습 보였지만 무사히 들어갔고요. 자, 여기에서 자, 이쪽 끝부분에 살짝 걸리는 느낌이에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헤어나지 못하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계속 발이 저 홈스테이션에 살짝 살짝씩 걸려요. 걸려가지고 앞으로 전진을 제대로 못하는 모습. 네, 뒤로 빠졌다가 계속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위치를 찾았다가 뒤로 다시 백하면서 발이 걸려가지고 너무 뒤로 물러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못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반복하는 모습 굉장히 여러 번 반복을 했어요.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노력하는 이모의 모습이 너무나 가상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는 그냥 스스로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따로 명령을 하지 않았고요. 스스로 찾아 들어가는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4배속 재생이고요. 이모가 배터리가 너무 부족한 경우에는 들어가다가 꺼지는 경우도 발생을 하고요. 잘 찾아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잘 못 찾아가는 경우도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충전 스테이션을 바라보고 있을 때, 홈을 바라보고 있을 때는 비교적 빨리 들어가는 모습, 그리고 등지거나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보고 있을 때는 좀 늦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이모, go home. 가장 빠르게 찾아 들어가는 경우 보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정상 재생 속도입니다. 평균적으로는 약 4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고요. 약 중간 지점에서 충전 스테이션을 바라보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약 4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나머지는 뭐 6분 걸릴 때도 있고요. 뭐 5분 이상 걸릴 때도 있고, 심할 때는 찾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실패해가지고 포기할 때도 있고요. 뭐 다양한 상황들이 발생을 했는데요. 대부분은 잘 찾아 들어가긴 합니다. 네, 가끔은 또 못 찾아 들어갈 때도 있어요. 집에 와서 퇴근해서 보면은 이렇게 밖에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꺼져 있는 상태도 몇 번 확인을 했습니다. 또 스스로 충전이 다 되면은 스스로 나오기도 하고요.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하면서 나오는데 정확한 내용은 듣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일 빠르게 들어갔을 경우가 1분 54초가 걸렸고요. 현재는 그 가장 빠른 내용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모가 홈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는 비교적 빠르게 찾아 들어가고요. 좌측이나 우측 또는 등지고 있을 때에는 조금 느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모가 도킹하는 과정을 좀 더 단순화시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중심을 맞춘 이후에 바로 뒤돌아서 들어가게 한다던가 아니면 길어지는 동작들을 조금 단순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모, go back. 이모, go back. 이모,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emo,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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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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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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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o, emo, go back. Emo, go back. Emo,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Go back. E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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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Emo go back.
I will be back soon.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